언젠가 한번 리더와 보스의 차이라는 내용이 이슈가 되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 당시에는 보스는 가라고 명령하지만 리더는 함께 가자라고 말한다 라는 이 한 문구만 알려졌었는데요. 최근에 이 내용을 한번 찾아보니 생각보다 많은 문구가 있었습니다. 15개 정도의 문구가 있었는데 그중 몇 가지를 알려드릴 테니 한번 들어보시면서 우리는 각자 어떤 유형의 사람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보스는 사람들을 몰고 가지만 리더는 사람들을 이끌고 나갑니다. 두 번째, 보스는 권위에 의존하지만 리더는 선의에 의존합니다. 보스는 나라고 말하지만 리더는 우리라고 말합니다. 보스는 가라고 명령하지만 리더는 함께 가자라고 말합니다. 보스는 겁을 주지만 리더는 희망을 줍니다. 보스는 복종을 요구하지만 리더는 존경을 받게 됩니다. 보스는 자기 약점을 숨기지만 리더는 자신의 약점을 숨기지 않습니다. 보스는 권력을 쌓지만 리더는 신뢰와 존경을 쌓게 됩니다. 보스는 부하만을 만들지만 리더는 지지자를 만듭니다. 어떠신가요? 여러분은 어떤 성향에 조금 더 가까우신 것 같으신가요? 어느 한쪽이 조금 좋다 나쁘다로 좀 나뉘는 것 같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어느 한쪽이 불필요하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일반적으로는 리더가 되면 좋겠지만 상황에 따라서는 보스가 필요할 때도 있다라는 생각을 종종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라에서는 어떨까요? 하나님 나라에서 필요한 것은 보스일까요? 아니면 리더일까요? 하나님 나라에 필요한 것은 섬기는 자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바로 이 하나님 나라의 리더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함께 나눈 이 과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잘 섬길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였던 이스라엘이 분열되는 사건이 나타나 있습니다. 지난 과에서 스바 여왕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하나님의 지혜로 다스려질 때 세상을 향한 복의 통로가 된다라는 이야기와는 완전히 반대되는 상황이 그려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에는 솔로몬이 있었습니다. 다윗으로부터 거대한 나라를 물려받은 솔로몬은 하나님께 지혜를 구했습니다. 정확하게는 듣는 마음을 구했었죠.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의 마음을 좋게 여기시고 그에게 지혜를 허락하셨었는데요. 하나님의 그 은혜로 솔로몬은 거대한 나라뿐만 아니라 세계에서 가장 지혜로운 자가 되어 화려한 영광을 누렸었습니다. 하지만 성경에 나타나는 단 한 명을 제외한 모든 인물들이 그렇듯이 솔로몬 또한 실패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왜 그랬을까요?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였기 때문입니다. 솔로몬의 범죄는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결혼에 대한 모세의 율법을 어겼다라는 것입니다. 신명기 7장 3절부터 4절의 말씀을 보면 모세가 결혼에 대해 언급한 부분이 있습니다. 신명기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그들과 혼인하지도 말지니 네 딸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지 말 것이요 그들의 딸도 네 며느리로 삼지 말 것은 그가 네 아들을 유혹하여 그가 여호와를 떠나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갑자기 너희를 멸하실 것임이니라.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인들과 결혼하지 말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이방인들을 통해 그들이 섬기는 음란한 신들이 이스라엘 중에 전파되고 그로 인하여 그들의 신앙이 흔들릴 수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의 연약함을 미리 알아보시고 사전에 그 문제를 차단하신 것이죠. 솔로몬은 하나님의 이러한 명령을 알았던 것인지 몰랐던 것인지는 알 수 없으나 그는 이방인과 결혼하였습니다. 그게 솔로몬의 세 가지 범죄 중 하나였죠. 두 번째는 솔로몬이 왕에 대한 모세의 명령을 어겼다라는 것입니다. 신명기의 말씀을 보시면 결혼에 관한 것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왕을 세웠을 때에 관한 명령도 나타나 있습니다. 신명기 17장 16절부터 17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는 병마를 많이 두지 말 것이요 병마를 많이 얻으려고 그 백성을 애굽으로 돌아가게 하지 말 것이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시기를 너희가 이후에는 그 길로 다시 돌아가지 말 것이라 하셨음이며 그에게 아내를 많이 두어 그의 마음이 미혹되게 하지 말 것이며 자기를 위하여 은, 금을 많이 쌓지 말 것이니라. 모세는 왕을 세울 때 주의할 것들, 특히 왕이 하지 말아야 할 것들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는데요. 그 두 가지가 바로 너무 많은 군사를 두는 것과 여러 명의 아내를 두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솔로몬은 이 모세의 두 가지 명령을 모두 어기게 됩니다. 먼저 열왕기상 10장 23절부터 26절까지 저번 과에 속하는 본문인데요. 이 내용을 보면 솔로몬이 부를 축적하자마자 가장 처음 한 일이 나타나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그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솔로몬 왕의 재산과 지혜가 세상의 그 어느 것보다 큰지라. 온 세상 사람들이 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마음에 주신 지혜를 들으며 그의 얼굴을 보기를 원하여 그들이 각기 예물을 가지고 왔으니 곧 은그릇과 금그릇과 의복과 갑옷과 향품과 말과 노새라. 해마다 그리하였더라. 솔로몬이 병거와 마병을 모으매 병거가 1400대요 마병이 12,000명이라. 병거성에도 두고 예루살렘 왕에게도 두었으며.
많은 부를 축적하게 되자 솔로몬이 처음으로 한 일은 병거와 마병을 모으는 일이었습니다. 사실 이스라엘의 지형을 생각한다면 솔로몬의 이러한 행동은 그렇게 현명한 행동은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대부분이 산악지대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병거와 마병을 전쟁에서 사용하기에는 부적합한 지형이었기 때문이죠. 그럼에도 솔로몬은 병거 1400대와 마병 12,000명을 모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단순히 이스라엘의 안보를 강하게 하기 위함이었다기보다는 이스라엘의 위세와 그 군사력을 과시하기 위함이었다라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26절 마지막에서 말하고 있듯 굳이 그 병거와 마병을 예루살렘 왕에게도 두었다라는 것 또한 이 병거와 마병들이 국가적 안보를 위한 것이라기보다는 왕의 권위와 권세를 나타내기 위함이었다는 것을 잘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또한 오늘 본문 열왕기상 11장에 속하는 3절의 말씀을 보면 왕은 후궁이 700명이요 첩이 300명이라 라고 성경이 기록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솔로몬이 바로의 딸 외에도 많은 아내들을 맞이했다라는 것입니다. 아마 정치적인 목적이 담긴 정략 결혼이었을 것입니다. 과거의 여러 나라의 역사를 살펴보면 정략 결혼에 관한 이야기가 심심치 않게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집안과 집안, 나라와 나라 간의 끈끈한 관계를 위해 자주 사용되던 것이 바로 정략 결혼이라는 방법이었던 것이죠. 사람의 관점으로 보면 굉장히 현명한 선택이라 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분명 모세를 통해 일부 일처제를 명령하셨었습니다. 나라의 군사를 늘리는 것도 그렇고 정략 결혼을 하는 것도 그렇고 나라를 강력하게 만드는 방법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런 당연해 보이는, 사람의 눈에 보기에 합당해 보이는 방법들을 미리 막아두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다른 것을 의지하지 말라라는 말씀이십니다. 그런 인간적인 방법이 없어도 하나님께서 그의 나라를 지켜주실 것을 믿으며 하나님만 의지하는 왕이 되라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솔로몬은 그의 마지막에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이것이 솔로몬의 두 번째 범죄였습니다. 마지막이 가장 치명적인 범죄였는데요. 솔로몬이 이방신들을 섬겼다라는 것입니다. 처음 솔로몬이 왕이 되었을 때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 다스렸습니다. 하지만 솔로몬이 많은 아내들을 맞이한 그 순간부터 그러하지 못했습니다. 그의 마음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말았던 것이죠. 이미 예견된 일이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솔로몬은 자신들의 아내들이 가지고 온 이방신들의 산당을 지어줬고 그곳에서 우상을 위한 제사를 드렸습니다. 심지어 아내들에게 설득당한 솔로몬이 그 제사에 참여하기까지 하게 되죠.
이 솔로몬의 이야기를 보면서 드는 생각이 참 아내의 역할이 중요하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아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남편이 좋은 길로 갈 수도 있고 좋지 않은 길로 빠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남편을 좋은 길로 이끌 수 있는 지혜로운 아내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남편들은 아내의 지혜를 위해서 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말씀으로 돌아와서 우리가 잘 알고 있다시피 솔로몬의 이 배교 행위는 성경에 기록된 모든 범죄 중에서 하나님께서 굉장히 심각하게 여기시는 죄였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의 모든 언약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으로부터 시작되는데 우상숭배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포기하는 것과 마찬가지인 행위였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하나님과 맺은 언약 자체를 전체를 파기할 수도 있는 그런 행위가 바로 우상숭배였다라는 것이죠. 솔로몬은 하나님께 듣는 마음을 구했던, 하나님께서 참 기뻐하시는 그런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에서부터 멀어짐으로 결국 그는 심판의 자리에 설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그 심판이란 바로 그 거대하고 강대했던 이스라엘의 분열이었습니다. 열왕기상 11장 11절부터 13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시되 네가 이러한 일이 있었고 또 네가 내 언약과 내가 네게 명령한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반드시 이 나라를 네게서 빼앗아 내 신하에게 주리라. 그러나 네 아버지 다윗을 위하여 네 세대에는 이 일을 행하지 아니하고 네 아들의 손에서 빼앗으려니와 오직 내가 이 나라를 다 빼앗지 아니하고 내 종 다윗과 내가 택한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를 네 아들에게 주리라 하셨더라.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그 심판은 솔로몬의 때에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 때에 이루어졌는데요. 솔로몬이 죽게 되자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왕위를 이어받게 되죠. 하지만 솔로몬이 다윗으로부터 이스라엘을 물려받았을 때와는 그 분위기가 사뭇 달랐습니다. 솔로몬이 그 통치의 말기에 욕심을 좀 부렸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여러 건축 사업에 힘쓰고 사치스러운 생활을 즐기기 위해 백성들을 많이 동원함으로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많은 원성을 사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에는 반란이 일어나게 됩니다. 총 3번의 반란이 있었고 마지막 세 번째 반란에서 이스라엘은 둘로 분열되고 맙니다. 그리고 그 반란의 핵심은 여로보암이라는 인물이었습니다. 여로보암은 느밧의 아들이자 솔로몬의 신하였는데 선지자 아히야가 하나님께서 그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실 것이라는 그 말을 여로보암에게 전하게 되자 솔로몬이 그 소식을 듣고 미리 여로보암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로보암은 솔로몬을 피해 애굽으로 도망쳤다가 솔로몬이 죽었다라는 이야기를 들은 이후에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오게 된 거죠. 그런데 여로보암과 르호보암, 솔로몬의 아들이 만난 곳이 참 의외인 곳이었습니다. 이들이 만난 장소를 보면 그 당시 이스라엘이 얼마나 불안정했는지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것이죠. 여로보암과 르호보암이 만난 장소는 예루살렘, 이스라엘의 수도가 아닌 세겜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이 세겜이라는 장소는 이스라엘 북쪽에 위치한 곳이었는데요. 사실 솔로몬으로부터 왕위를 물려받은 르호보암이 왕위를 확립하기 위해, 자신이 왕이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 예루살렘을 놔두고 세겜까지 갔다는 것이 좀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런 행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르호보암이 솔로몬에게 물려받은 이스라엘은 불안정했죠. 솔로몬의 통치에 대한 불만이 가득했기 때문입니다. 르호보암이 세겜까지 간 이유가 바로 여기 있었습니다. 북쪽에 있는 이스라엘 지파들로부터 왕권을 인정받아 불안정한 정세를 안정시키기 위함이었습니다. 북쪽 이스라엘 지파들의 지지를 등에 업은 여로보암은 새로운 왕 르호보암에게 세금과 노역을 합리적으로 조정해달라고 요청을 하게 됩니다. 일종의 협상안을 제안한 것이죠. 아마 르호보암도 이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여로보암은 이스라엘 북쪽 지파의 지지를 받고 있었죠. 만약 이 제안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여로보암이 반란을 일으킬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르호보암으로서는 굉장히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는 좀 그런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르호보암은 선왕 솔로몬을 보필했던 지혜로운 늙은 신하들에게 자문을 구하게 됩니다. 그들은 르호보암이 솔로몬에게 행했던 것과는 반대로 백성들을 섬기는 훌륭한 왕이 되어달라라고 조언을 합니다. 하지만 르호보암은 그 조언이 마음에 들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자신과 함께 자란 젊은 신하들에게 조언을 구하게 되죠. 젊은 신하들은 솔로몬과 함께 했던 지혜로운 신하들과는 반대로 오히려 강경한 방법을 제시합니다. 그들이 아직 고생을 덜 해봐서 그렇다고 백성들의 불만을 잠재우기 위해서 더 큰 힘으로 왕의 위엄을 그들에게 보여주라고 조언한 것이죠. 결국 르호보암의 백성을 섬기지 않는 이 선택으로 인해 이스라엘은 오랜 역사에 있어서 지울 수 없는 큰 상처를 남기게 됩니다. 그가 늙은 신하의 말을 들었다면, 아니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그 마음을 품었다면 성경이 기록하는 이 역사는 어떻게 바뀌게 되었을까요?
오늘 이 과에서 나타나는 두 왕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리더가 가져야 하는 자질에 대해서 다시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 나라 리더에게 필요한 자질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섬김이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섬김, 같은 공동체를 향한 섬김 모두를 요구합니다. 예수님께서 그 모습을 가장 잘 보여주셨죠. 빌립보서 2장 6절부터 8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을 섬기신 예수님의 모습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이시나 그 동등함을 포기하시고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내려오셔서 십자가에 달리시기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청종하신 예수님이셨습니다. 또한 요한복음 13장 3절부터 5절까지에서는 예수님께서 그의 제자들을 섬기시는 그 모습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제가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저녁 먹는 중에 예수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 시작하여. 그 누구도 섬길 필요가 없는 예수님께서 가장 낮은 자리에서 가장 낮은 자들을 섬겨주셨습니다. 우리의 모습도 이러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이행하는 것으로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공동체 위에 군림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섬길 수 있는 그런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아무것도 필요가 없으심에도 사람의 부족한 섬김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유지해 나가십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공동체를 섬길 때 하나님 나라는 더욱더 견고해지고 그 공동체는 하나가 되어가는 복을 누리게 됩니다. 우리가 이런 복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번 주에도 이런 내용을 바탕으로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과 청년들과 내용을 배우게 될 것인데 각 가정에서 하나님 나라의 분열이 어디에서 시작되었는지를 아이들에게 잘 알려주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청년들에게는 청년들이 있는 가정에서는 공동체의 분열을 막기 위해 우리가 노력할 수 있는 것들은 무엇이 있는지 한번 생각해보고 나눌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좀